백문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 낫다는 의미로 각 교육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여러 번 설명하는 것보다 일단 체험을 통하여 학습을 하는 체험학습이 대표적입니다. 과학 실험과 같은 경우에도 수백 번 이론을 듣는 것보다 한 번 실험을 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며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에서는 경험해보고 체험하는 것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와 같은 효과적인 교육 방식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경험하게 하시고 완전한 역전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앞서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아벡 전투에서 사천여 명의 군사들을 잃고 패배하였습니다. 이에 장로들이 모여 회의를 하였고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전쟁에 참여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이 차 전투에 나서게 됩니다. 그들은 이 차 전투에서 하나님의 궤를 앞세웠지만 오히려 이전보다 더 큰 타격을 입은 채 완벽한 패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처참한 패배로 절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다는 사실은 그들을 더욱 좌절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미리 계획하셨으며 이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하고자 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기대감으로 시작했지만 모두가 예상치 못했던 절망적인 상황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온 세계가 팬데믹에 빠졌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되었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진행하였으며 교회는 온라인 예배로 전환되는 최악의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게 되었고 빚을 내어 창업을 시작한 자영업자들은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 전반 역시 혼란스러웠던 한 해였습니다. 여러 실패를 거듭하는 정책과 추락하는 경제, 그리고 위협당하는 안보 등 뉴스를 틀면 절망적인 소식들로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주범이 마치 교회인 것처럼 몰아가는 언론의 공격으로 인해 낙심하는 교회와 교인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참한 절망에 빠뜨리시면서까지 그들을 가르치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깨닫게 하시고자 하는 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절망적인 상황을 주시면서까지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천이십 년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이 시점에 절망의 순간을 마주하는 성도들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반드시 알아야 하는 중요한 교훈이 무엇인지 이 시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절망의 순간을 마주할 때 성도는 미신적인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을 올바로 믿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함께 본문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먼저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투 중 처참하게 패배했던 상황입니다. 아벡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약 사천여 명의 군사들을 잃게 되었고, 이후 하나님의 궤를 앞세워 이 차 전투를 치렀지만 전보다 더 큰 삼만여 명의 군사들을 잃게 되는 처참한 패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투에서 간신히 도망쳐온 베냐민 사람이 돌아와 자기 옷을 찢으며 성읍 사람들에게 패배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베냐민 사람의 외침을 들었던 엘리 제사장은 그 부르짖는 소리가 어떤 일인지를 그에게 물었습니다. 베냐민 사람은 엘리 제사장에게 이스라엘이 블레셋 앞에서 도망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라고 보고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약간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실 엘리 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통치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십삼 절의 표현과 같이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냐민 사람은 그를 그냥 지나치고 성읍 사람들에게 먼저 비보를 알렸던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사사이자 제사장이었던 엘리를 먼저 찾지 않고 그를 그냥 지나쳤다는 것은 영적으로 엘리 제사장이, 엘리 제사장의 권위가 거의 바닥으로 추락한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이미 사무엘상 삼 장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는 엘리의 타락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삼 장 십사 절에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영적으로 타락의 길을 걷는 엘리의 가문을 심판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영적 타락이 결국 그의 권위를 추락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 제사장은 오로지 하나님의 궤에만 집착했습니다. 본문 사 장 십칠 절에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투 중 전사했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그는 하나님의 궤의 소식에만 집중하였고 빼앗겼다는 비보를 듣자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게 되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은 엘리의 죽음과 더불어 며느리에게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궤에만 집착하였습니다. 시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남편의 전사 소식을 들었던 비느하스의 아내는 갑자기 아이를 해산하게 되었습니다. 슬픔으로 죽어가던 그때 산파들로부터 아들을 낳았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지만 그녀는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아들을 낳았다는 것은 기쁜 소식이고 가문을 이어가는 축복으로 여겨졌지만 시아버지와 남편을 잃은 그녀에게는 조금도 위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녀 역시 하나님의 궤에 집착하였다는 사실을 본문 말씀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이십이 절에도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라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비느하스의 아내의 죽음 소식을 담고 있는 십구, 십구 절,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궤를 빼앗겼다는 문장이 무려 세 번이나 반복되며 그녀가 죽어가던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궤로 인하여 낙심하고 있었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자 그의 아내는 자신의 아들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라고 하는 의미로 아들 이름을 저주의 의미인 이가봇이라고 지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들고 싸운다면 당연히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전쟁에서 패배하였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떠났다라고 하는 영적 이가봇 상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궤 그 자체가 마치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여기는 미신적인 신앙에 대해 지적하시고 교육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앞서 아벡 전투에서 패배했던 이스라엘 장로들은 대책회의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사 장 삼 절 하반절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라고 제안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로, 우리 중에, 우리를. 이스라엘에게는 모든 주체가 우리 자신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로 라고 번역된 말은 우리를 위해 라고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궤를 오로지 자신들을 위해서만 사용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언약궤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신 적이 있습니다. 과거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그리고 요단강을 건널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의 궤가 앞서갔습니다. 하지만 그 주체는 모두 여호와 하나님이셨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방법대로 진행하였으며 그들은 오로지 순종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믿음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궤를 승리를 가져다주는 도깨비 방망이로 여기는, 곧 하나님의 궤 그 자체를 우상으로 여겨버리는 오류를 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미신적인 신앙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궤를 앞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처참한 패배를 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 그 자체를 마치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다는 우상 그 자체로 여기는 것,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단순히 이익을 가져다주는 수단 정도로만 여기는 잘못된 신앙을 지적하셨던 하나님, 그 모습을 통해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 나타나는 미신적인 신앙을 반드시 돌이켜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소위 갈급해지는 시기가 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큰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혹은 중요한 거래처와의 사업을 앞두고 있을 때, 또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발걸음을 앞두고 있을 때, 또는 큰 병이 찾아와 나를 괴롭게 할 때 등 우리의 인생에 큰 시험을 만나거나 절망적인 상황을 마주할 때면 여지없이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됩니다. 그런데 간혹 그런 사람들 중 일부는 평소 신앙생활의 모습을 돌아보면 주일 외에는 성경 한번 펴보지도 않고 기도도 하지 않으며 주일 예배는 물론 수요 예배나 금요밤 예배 등 각종 공예배 시간도 제대로 지키지 않다가도 힘든 일을 마주할 때면 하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음 전투에서는 승리하고자 하나님의 궤를 자신들을 위해 실로에서 가져온 모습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즉 나 자신을 위해 하나님의 궤를 이용했던 미신적인 신앙의 모습과 조금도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필요와 상황에 따라 하나님을 찾는 것은 절대로 올바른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주님의 보좌 앞으로 얼마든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항상 열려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필요에 따라 찾는 미신적인 모습보다 진실로 간구하는 자를 더욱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필요할 때만 찾는 거짓되고 미신적인 신앙을 버려야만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 정말 힘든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날 전염병으로 인한 모든 책임이 마치 교회에 있는 듯 공격을 당하는 영적 전쟁을 펼쳐나가고 있으며 육적으로는 우리의 생계가 위협을 당하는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애타게 찾고 계십니까? 하나님, 이 상황을 두고 보지 마시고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절한 소망 뒤에 혹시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고 자신의 잘못 하나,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고 있는 자신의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마치 도깨비 방망이나 요술램프처럼 잠시 나에게 평안을 가져다주는 수단으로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잘못된 미신적인 신앙에서 완전히 돌아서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했던 그 오류를 오늘날 절대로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런 미신적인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을 진실로 올바르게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절망의 순간을 맞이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필요에 따라 찾는 우상으로 감히 전락시켜버리는 미신적인 신앙을 버리고 오로지 바른 신앙과 바른 믿음으로 굳건해지는 경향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절망의 순간을 마주할 때 성도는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시는 전능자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처참한 패배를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을 역전시키셨습니다. 함께 본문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한마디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처럼 보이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블레셋, 블레셋은 하나님의 궤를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신전으로 가져다가 다곤 곁에 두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전쟁은 소위 신들의 전쟁이라고 불렸는데 고대 전쟁에서는 승자가 패자들의 신을 자신들의 신전에 가져다 놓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블레셋이 하나님의 궤를 다곤신 옆에 두었다는 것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하는 의미이며 다곤신의 위대함을 드러내고자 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블레셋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포로로 잡아 완벽히 승리했다는 사실을 증명하고자 한 것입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본문 오 장 삼 절에 기록된 대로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게 되었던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다곤을 세웠지만 이튿날 아침에 또다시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져 있었으며 이번에는 아예 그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땅에 엎드리다 라고 하는 표현은 복종을 의미하며 머리와 손목이 끊어졌다는 것은 모든 능력을 상실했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이신 하나님 앞에 다곤이 완전히 그 능력을 잃고 땅에 엎드려져 패배한 모습인 것입니다. 다곤 신을 치신 하나님께서는 뿐만 아니라 아스돗 사람에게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셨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은 독한 종기의 재앙을 두고 말하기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라고 소리치며 급히 방백들을 모아 회의를 하였고 회의를 통해 그들은 여호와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도록 하였습니다. 블레셋에는 크게 가사, 아스돗, 에그론, 가드, 아스글론이라는 오 대 성읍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드는 거인들이 살았던 곳으로 유명했으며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 역시 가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 절에 골리앗에 대하여 표현하기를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가드는 강하고 거대한 민족이 살고 있는 곳이기에 그곳이라면 하나님의 궤를 완벽히 제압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그 궤를 가드로 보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힘을 보여주셨습니다. 본문 구 절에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라고 했습니다. 강한 자들이 모여 살고 있었던 가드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제 아무리 강한 자들이 모여 살고 있다 한들 하나님의 능력을 당해낼 자들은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가드에서도 독한 종기가 퍼졌다는 소식을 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두려워 떨며 이번에는 궤를 에그론으로 보냈습니다. 이미 여호와의 궤가 엄중하다는 소식을 익히 알고 있었던 에그론 사람들은 본문 십 절의 말씀과 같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라고 하는 절망 섞인 목소리를 토해냈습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본문 십일 절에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능하신 손 하나만으로 블레셋 지역을 두루 다니시며 당신의 힘을 보여주셨으며 블레셋 진영을 말 그대로 초토화시키신 것입니다. 패배한 것처럼 보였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진정 이스라엘을 버리고 떠나신 것만 같았던 영적 이가봇의 상태에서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블레셋 진영을 두루 다니시며 당신의 능하신 손으로 완벽한 역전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절망의 순간 아무런 소망이 없을 것만 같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단 한 명의 이스라엘 군대도 대동하지 않으시고 오직 여호와의 손 하나만으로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실 수 있다는 완벽한 교훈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그 어떤 절망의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만 두고 보면 영적 이가봇의 상태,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를 떠난 것처럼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고 생계의 위협까지 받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나라 전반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며 경제 회복은 점점 멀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자꾸만 염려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교회에 출입할 수 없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며 몸과 마음이 점점 지쳐만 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성도님, 성도님들이 각 처한 각자의 상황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마주할 때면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떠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마저 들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본문에서 이스라엘에게 교훈을 주셨던 여호와의 능하신 손을 기억해야 합니다. 블레셋에게 포로로 잡혀가신 것만 같은, 겉으로 보기에 완벽한 패배인 것만 같은 상황을 완벽히 역전시켜 놓으신 전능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굳센 믿음이 우리에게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도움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든든히 지켜주시며 절망적인 상황도 완전히 역전시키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기에 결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즐겨보는 프로그램 중 유재석 씨와 조세호 씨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 방송이 있습니다. 그 방송에서 소방관들을 인터뷰하는 것을 보았는데 신이 있다고 믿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공통 질문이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신이 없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유는 만약 신이 있다면 어떻게 매일 본인들이 마주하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가 하는 안타까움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정말 신이 있다면 절망의 순간으로부터 우리를 구해내야 하지 않는가? 정말 신이 있다면 왜 많은 사건 사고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가? 이러한 절망 섞인 그들의 인터뷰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에게는 나름 당연한 생각이겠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신자들의 입에서도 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원망의 목소리가 터져 나올 때가 있습니다. 평탄할 때는 그저 당연하게만 여기다가 크고 작은 사건들을 마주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더 이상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는가 하는 의심을 품기도 합니다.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겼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났다고 여겼던 현대판 이가봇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죽어있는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분명 살아계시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때에 합당한 방법을 통하여 지금 당장은 패배한 것처럼만 보이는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완벽히 역전시키시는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절망적인 순간을 마주할 때라도 변함없으신 능력의 하나님 한 분만을 끝까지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언약궤를 빼앗기고 절망 속에 빠져있는 영적 이가봇의 상황에 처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블레셋 진영을 초토화시키시며 큰 역전 승리를 거두게 하셨음을 본문 말씀을 통해 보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눈으로는 절망적으로 보이는 상황도 얼마든지 역전시키실 수 있으신 전능자 하나님만을 진심으로 믿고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이가봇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역전 승리의 승전가를 다 함께 부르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록 우리의 상황이 절망적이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만 같은 이가봇의 상황이라고 여겨질지라도 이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키실 수 있는 전능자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함으로써 다가올 승리를 기대하는 경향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 매년 그렇듯 새해 시작은 다짐과 결단 그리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기대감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전례 없는 전염병으로 인해 경험해보지 못한 뜻밖의 시기를 통과하며 몸과 마음이 모두 지치고 절망감에 빠져있는 시간이 더욱 길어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코로나 블루라고 하는 용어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교회와 신자들을 향한 세상의 공격으로 정말이지 참으로 힘든 시기, 영적으로 공격을 당하며 완전히 패배해버린 것만 같은 시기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 사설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제목은 기독교인들은 십자가 목걸이를 달고 다녀주세요. 알아서 피해 다닐게요. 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그 사설의 중심 내용은 기독교인들은 여기저기 전염병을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들이니 십자가 목걸이를 달아주면 우리가 알아서 피해 다니겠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전례 없는 전염병과 교회를 비방하고 공격하는 세력들로부터 카운트 펀치를 맞고 케이오 패배를 당하기 직전에 놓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 이러한 상황들을 그냥 허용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을 통하여 분명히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럴 때일수록, 절망의 상황을 마주할수록 더욱 하나님만을 올바르게 믿는 신앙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필요할 때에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소원을 이루어주는 도깨비 방망이처럼 여기는 미신적인 신앙으로부터 완전히 돌아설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절망적인 상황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역전시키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손은 능력이 있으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완벽한 역전 승리를 가져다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 역전 승리의 드라마를 친히 이루어 가시는 능력의 하나님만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비록 절망의 순간을 맞이하여 지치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올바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이 상황을 언제든지 얼마든지 역전시키실 수 있으신 능력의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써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승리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경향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